준비 다 됐어. 오빠가 괜찮아?
어, 어.
진심으로? 아프다면서.
불편하지 뭐 아프진 않아.
얼마나 참았냐고. 며칠도 난 아프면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말이 돼?
아니 움직일 수 있어.
아무 말 하지 마. 병원에서 솔직하게 다 말해야 돼. 거짓말하지 말고 나는 남자다, 나는 세다 뭐 이런 거 하지 말고. 운전은 팔로 할 거야?
여기로 하는 거지.
아니 여보 앞으로 이렇게 하지 마.
뭐 <laughs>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.
아, 차도 고장나서. 아 진짜 이 가족이 오늘 왜 이래. 차도 안 돼. 와 진짜 어이없다. 너는 왜 말 안 했어? 너는 아프단 말 왜 안 했어? 왜?
차가 오래돼서 그래.
어이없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 차가 오래되긴 했나 보네.
선생님 뭐라 그랬는데?
일단은 배터리가 수명이 거의 다 달았대.
아 그럼 배터리만 바꾸면 돼?
배터리가 어떻게 보면 차의 이제 수명이거든. 차 수명이 이제 거의 다 됐다는 건데.
근데 배터리 바꾸면 수명이 다 다시 생기는 거잖아. 그냥 배터리 바꾸면 돼.
그치? 일단 배터리 바꾸면 되겠지 뭐.
응. 응. 일단 병원 빨리 가고. 아니 오빠 왜 이렇게 됐을까?
마우스 누르니까.
그러니까 무리해서 그래. 보라카이 갈 때도 놀러 가는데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하고 집에 와서도 바로 편집하고 좀 쉬엄쉬엄 해야 돼. 오빠 손가락이 많지만 쓰는 손가락 하나밖에 없잖아.
알았어. 아, 근데 차가 계속 이러면 안 되는데.
도희 얘기 나와. 병원 여기야? 어? 매주 <laughs> 오늘 무슨 날이지? 뭐지? 오빠 고장났어. 차 고장났어. 병원도 고장났어. 들었어? 뭐라고? 무리했다고, 그치? 너가 약 받았어? 오빠 약 받았어? 오늘부터 일주일 더 난 쉬어야 돼. 손가락 보여줘봐.
안 하면 어떡해. 테이핑하고 조금만 좀 쉬면 돼.
아, 나 지금 그냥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걱정돼서 그래. 일주일이 아니라 이틀이라도. 알았어? 나 지금 제일 큰 걱정이 뭔지 알아?
아니 이틀은 뭐.
코 팔 때 어떻게 할 거지? 이거 안 돌아가겠다.
여기 있잖아. 여기도 있고.
<laughs> 이거는 문제가 없고. 근데 진짜로 편집하지 말라고.
아, 이 손으로 하면 되잖아. 이 손으로.
아, 차라리 혀가 아팠으면 좋겠어. 이렇게 말이 없겠는데.
괜찮다고 해보고 만약에 아프면 안 할게.
선생님이 하지 말라 그랬어 안 그랬어? 하지 말라. 알았니? 아, 말 왜 이렇게 안 듣지? 뭐가 문제지? 귀 아픈 것도 아니고 뭐지?
오빠 먼저 씻고 올게.
자, 여러분, 아까 한 짓은 남편 위해서 한 짓입니다. 그냥 괴롭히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절대 말 안 듣는 편이라 그래서 마우스 훔쳐서 남편 편집 못하게 만든 거예요. 아, 다른 길이 안 보여요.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이 계속 안 쉬어도 된다고 하지만 이틀 정도 쉬어야 돼요. 대신에 이 영상 편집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네, 편집이 어슬플 테니 죄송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많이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리 와, 내가 할 일 있어.
나와.
작업할 수 있겠어?
아, 마우스.
마우스 없다.
아니, 그럼 내가 어떻게.
아무 말 하지 말라고. 없어. 못 찾아. 어차피 못 찾아. 뭐라고 뭐라고? 무조건 이틀 쉰다고? 오케이 오케이.
본의 아니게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약속해. 마우스 찾아도 안 쓸 거야.
알겠어. 그럼 뭐야, 플스는 해도 돼?
이씨.